大家好. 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뚜니 나왔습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이 북경대학교가 외국인 학생을 뽑을 때 어, 어떤 학과에 몇 명이나 뽑는지 여러분들 구시, 궁금하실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어, 그 내용 한번 가지고 왔고요. 이 데이터는 이천이십 년, 어, 그러니까 지난 학기에 들어간 학생들의 명단이에요. 어, 이 명단이 약간 왜 중요하냐면 예전에는 어, 필기시험을 보고 면접을 봐서 한 십삼 퍼센트 정도를 떨어뜨렸어요. 어, 그래서 뭐 한 백칠십오 명 정도 가는 거에서 학과별 인원이 나왔는데, 이거는, 어, 필기가 없고 그냥 면접에서 그냥 다 뽑아가지고, 어, 그 북경대 필기 정원을 오롯이 다 뽑은 해외 데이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, 어, 광화는 몇 명 뽑는구나, 뭐 이런 데이터를 조금 더 정확하게 알 수 있는 자료에서 제가 요새 원서도 쓰고, 어, 이게 어저께 보다 보니까 이 자료가 <laughs> 나오더라고요. 예전에 마-, 만들어 놓은 자료가. 그래서, 어, 이천이십 년 구월, 어, 합격자 명단을, 어, 가지고, 어, 데이터를 만들었다라는 거, 어, 뭐 그렇게 말씀드리고 제가 한번, 어, 학과별로 뭐 어떤 특성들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말씀드렸다시피, 어, 그 북경대는 모두 이백 명을 뽑고요. 뭐 지원자는, 어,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다시피 뭐 한 구 대 일에 육, 아, 한 오 대 일에서 구 대 일, 그 다음에 뭐 이 대 일, 올해는 몇 명, 몇 대 일이 될지, 그리고 내년에는 기회다, 이런 걸 말씀드렸는데, 어, 이백 명을 뽑습니다. 그래서 이백 명을 뽑고 문과, 이과 이렇게 나눠서 뽑는데요. 어, 이과 이 육십삼 명은 한 사 년, 오 년 전에 이십 몇 명에서 정말 많이 늘어난 숫자예요. 어, 청와대가 시험으로 안 뽑고 뭐 스펙으로 에스에이티, 아이비, 토플, 에이치에스케이 뭐 이렇게 그, 어, 기존 중국을 갈, 유학을 가려고 하는 학생들이, 어, 못 가지는 그런 어떤 전형을 가지고 뽑다가 보니까, 어, 시험을 이제 로카를 다니면서 준비했던 학생들이, 어, 이렇게 시험으로 들어갈 수 있는 북경대 이과를 이제 노리는 그런 어떤 풍선 효과가 나타나서 이 육십삼 점, 아, 육십삼 명이 나왔다, 이렇게 보시면은 맞을 것 같고요. 뭐 최근에 이과 성향은 학-, 어, 이과를 선호하는 학생들이 또 가는 뭐 그런 어떤 한, 한 두 가지 요소에 의해서 이 이과 학생들이, 어, 많이 늘어나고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문과 같은 경우에는 어, 제가 뭐 꼭 그런 거는 아닌데요. 이렇게 광화, 경제, 국제관계 이렇게 일군 해가지고, 어, 가장 좋은 학생들이 이제 결국에는 가는 학과들인 거죠. 그 다음에 이제 신방과, 원배, 법학, 사회, 어, 이렇게 정부 관리 한 요 정도 해서 이제 한 뭐 이 군 정도 되고, 예술, 중문, 역사, 이렇게 고고, 철학 이렇게 해가지고, 어, 점수대로 조금 나눠지는 그런 경향이 있고요. 어, 근데 뭐 사실은 예전에, 어, 가르쳤던 학생 같은 경우 차석을 했는데도, 어, 중문과를 간 경우도 있어요. 그래서, 어, 반드시 그런 거는 아니지만, 어, 매년 이렇게 학생들의 성적을 내보면은, 어, 그런 순으로 가더라. 한 요 정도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런 학생들이 백삼십칠 명 갔는데, 어, 광화가 열 명 뽑고요. 경제가 열한 명, 국제관계가 열일곱 명. 그죠? 국제관계를 많이 뽑아요. 어, 우리 그 중국 유학 생각하면서 국제관계 생각하는 친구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렇고, 신방과 요 정도, 그 다음에 원배 요 정도, 어, 그 다음에 법학 열네 명, 어, 사회 열일곱 명, 그죠? 예술 열일곱 명, 열한 명, 중문과 열아홉 명. 그래서, 어, 중문과는 우리 유학생들이 가장 뭐 선호하는 학과이기도 하고, 요과는 이과, 어, 그 예과 애들하고 해가지고 한 사십 명 정도 외국 학생들끼리 이제 수업을 한다라는 그런 특징도 가지고 있는 그런 학과입니다. 그래서 예술학과 여덟, 고고 넷, 어, 철학 둘, 뭐 이렇게 된다. 그리고 이과를 보면은 총 육십삼 명인데 생명공학 세 명, 공학원 한 명, 화학과 분자공정 한 명, 도시환경생명, 환경학원 일곱 명. 예전에 이렇게 많이까지는 안 뽑았었는데, 그죠? 네. 그리고, 어, 수학과학 한 명, 정보과학기술 한 명, 다섯 명, 정보관리학원 다섯 명. 네. 그리고 심리 열세 명. 아, 이 심리 열세 명 저는, 음, 가려고 갔나? 뭐 이런 생각 한번 해봐요. 네네. 이게 그, 이렇게 자동으로 조절돼, 이제 이렇게 분배되는 그런 경우가 있거든요. 그리고 지구과학 두 명, 물리 두 명, 환경 열 명. 네. 이렇게 해서 모두 북경대는 이백 명이 가는데, 어, 여러분들이, 어, 입시요강에 나와 있는 그 전공이랑 여기에 실질적으로 뽑는, 어, 매 학과의 학생들 뭐 이런 거 비교해 보면서 원서시 쓸 때 좀 참고해 보면 좋을 것 같아서 오늘 한번 알아봤습니다. 好，到这里了。好，再见。